제 동생이 옛날에 무서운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근데 길을 가고 있는데 진짜 외길을 가고 있었대요. 그런 길을, 어두운 길을 혼자 가고 있는데 발소리가 들려서 쳐다봐 뒤로 이렇게 돌아왔더니 소복을 입은 여자가 머리가 길어가지고 한 손에 칼을 들고 미친 듯이 뛰어오더래요. 나 같으면 그때 완전 기절했다. 나는 그 사람 <laughs> 그랬을 것 같아.
나 죽을래.
내 동생이 막 그 주변을 들어보니까 도끼가 있더래. 그래서 그 도끼를 주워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덜 달려오고 있으면 자기도 그쪽으로 들을 다 뛰어갔다는 거야. 그랬더니 그 귀신이 놀래가지고 도망가더래. 갑자기 되게 빠꾸하더래. 그래가지고 동생이 이, 자기 이겼다고 막 내가 이겼다고. 근데 그런 꿈을 꾸면 진짜 이겨야 된대.
옆에 이제 할머니랑 이렇게 자고 있는데 누가 제 목을 조르는 거예요. 어떤 여자가. 근데 일단 제가 저 잘 때 방해하면 되게 기분 나빠하거든요. 목을 조르니까 아, 씨. <laughs> 이가 맘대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막, 막 끙끙거리면서 걔를 잡았어. 근데 걔 도망가려는 거야. 그래서 걔 머리를 잡아가지고 벽에다가 <laughs> 이렇게 제가.
야 진짜 야 귀신도 힘들겠다. 너 같은 애 만나면. 야 비슷한 얘기 있어. 나 예전에 엄마랑 단둘이 놀러 간 적이 있어요.
어.
근데 거기가 되게 산이었어요. 산 속에 있었는데 거기서 침대방으로 들어오는 문이 있었는데 거기가 드르륵 드르륵 하는 문 있잖아요.
아.
우리 엄마 꿈에 어떤 여잔데 여자가 문을 열고 드르륵 하고 들어와가지고 어, 엄마를 이렇게 쳐다, 그러니까 방이랑 세팅이 똑같더래.
음.
나도 옆에 자고 있고.
어.
근데 그 여자가 들어왔는데 그 여자가 얼굴이 없더라는 거야.
아씨.
그러니까 앞, 뭐 앞으로 머리가 이렇게 있는데 얼굴이 없더래. 근데 머리가 엄청 길더래요.
개빠네.
<laughs> 얼굴, 얼굴이 없더래요. 근데 머리가 길게 이렇게 따, 따서 이렇게 길게 있더라는 거야. 우리 엄마가 그거 딱 보고 이 인연이 <laughs> 길게 따은 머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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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야 이러면서 너 뭔데 이러면서 막 니 뭔데 니 뭔데 이랬다는 거야. 그랬더니 근데 그 귀신이 막 와 이렇게도 할 법한데 이게 어떻게 축을 못 쓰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돼 끌려가지고 했다는 거야. 그리고 깼대요 엄마가. 근데 우리 엄마 그 다음에 또 꿈을 꾼 거예요. 근데 그, 또 그냥 느낌상 똑같은 귀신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창문이 또 있었어요 그 방에.
음.
근데 그 창문에서 바깥에서 차마 들어오지 못하고 <laughs> 차마 여기 들어가지 못하고 바깥에서 이렇게 보고 있더래요 엄마를.
음.
그래서 우리 엄마가 <laughs> 또 근데 그걸 놔두지 않고 우리 엄마가 창문을 열고 눈에 눈을 이렇게 눈을 이렇게 찔렀다는 거야. 근데 귀신이 <laughs> 아!
너 뭔데?
이러고 그 다음부터 안 나타나더래.
뭘 감아가지고.
이 뭐하는 년이고.
웃기게 귀신이 어, 죄송해요. 이 방이 아닌가 봐.
홍성님 극한직업. 친한 언니 중에 흑인이랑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언니예요.
아.
어, 막 언니 영어 이렇게 하거든요. 막 이러면서 하거든요. <laughs> 아, 아! 이러는데 그 언니가 살짝 그런 끼가 있어요.
어.
어, 약간 뭔가 촉 되게 좋고 새로 새로 집에 이사 갔는데 누가 침대 모서리를 자꾸 이렇게 흔들더래요.
음. 응.
자는데.
응.
근데 언니가 처음에 무서웠대.
응.
근데 한 이틀 그러니까 언니가 빡치더래.
어.
자기 자는데.
어, 어.
<laughs> 그래가지고 언니가 아씨 내려가니 야 흔들지 말라고 <laughs> 죽여버린다.
<laughs> 귀신 보고 죽여버리겠대.
아,
나 무서운 얘기 몇 개 더 있어.
아 진짜?
벌써 열 시가 넘었네요.
어, 열 시네. 아, 저희 갈게요. <laughs> 저 집에 가야 함.
<laughs> 저 이제 갈게요.
<laughs> 신데렐라임.
감사했습니다. 다음번에도 같이 하도록 해요.
내일도 에이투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했습니다.